봤어요.
어, 리버티. 어.
저 영상 계속 그거 떠요. 계속 보고 있어요.
아, 아, 구독하고 있어요?
네, 하야 했죠.
어, 구독자. 구독자! 자, 최고!
<laughs> 구독.
구독자 최고!
이게 뭔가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봤는데 계속 챙겨보게 돼요.
어.
뜨면 바로 들어가서.
Consider yourself warned.
자, 이제 이 안경을 노란 렌즈로 바꾸러 교환하러 가고 있거든요. 저희 서울숲 쪽에 있는 라시드포라는 안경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인테리어 상당히 멋지고 일본 금자 안경이나 이런 멋진 안경들을 취급하는데 거기 가서 한번 안경도 보고 이 렌즈도 교환을 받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해드릴까요? 드시고 가세요.
아니, 갖고 갈 거예요.
이십구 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서울숲 쪽에 LACITPO 안경점에 왔습니다. 여기서 렌즈를 교환할 거고요. 여기서 다양한 그 안경, 멋진 안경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안경 구입하실 분들은 서울숲 성수동의 LACITPO 여기를 한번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도 굉장히 멋지고 이쁜 안경들이 많이 있어요. 피팅하면 되고 렌즈는 요거 안경 드리면 되죠.
네, 그럼 진행해 드릴게요.
음. 음. 요거를 노란 렌즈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테리어 굉장히 멋지고 지금 안경 렌즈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이 나무 질감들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다양한 안경과 그 일본 브랜드 금자 안경과 다양한 브랜드 안경들이 있습니다. 안경 쪽 패션 쪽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여기 LACITPO 성수동 서울숲 옆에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란 게 훨씬 낫죠. 좀 빈, 빈티지해 보이고.
그래서 컬러는 괜찮으신 것 같아요.
이건 따로 피팅할 필요 없는 거죠?
피팅은 네, 지금 괜찮으신 것 같아요. 뭐 쓰시는데 불편한 거 없으시죠?
네, 괜찮아요. 노란색으로 바꿨습니다. 더욱 빈티지해 보이고 멋있는 옐로우 컬러. 그러니까 조명이 어두워서 약간 잘 안 보이는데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노란색. Good. 자, 렌즈 교체를 받고 나왔습니다. 노란 렌즈. 이게 더 이쁘죠? 투명일 때보다 더 빈티지해 보이고 멋진 워크 느낌. 옐로우 렌즈.
네, 형.
용팍!
이제 갈아타서 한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어, 합정역 삼 번 출구.
네, 뭐야. 다른 분 다 오셨어요, 그러면?
곤조님 지금 오고 계셔.
아, 그럼 한, 한 번 쪽으로 나가서 있을게요.
곤조. 아,
네.
네, 여보세요?
곤조 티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어디쯤이야?
안녕하세요. 예. 아, 저 다 왔어요, 이제.
삼 번 출구?
예, 예, 사무실 거예요. 나, 조금 있으면 나와요, 이제.
거기 용이 지금 나올 거예요.
네네네.
용이 나오면 같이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어 진짜. 아니 이걸 들고 다니신다고요? 진짜 너무 무거운데? 와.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이 흔들림이 좀 덜할 것 같긴 하다. 예.
아, 아예 고정돼 있으니까.
예. 어, 좋네.
자, 오늘 곤조티비 곤조님과 용파 박용을 만났습니다. 다들 인스타에서 봐서 알고 계시죠? 타이트 워크핏의 대가 용파.
아, 네, 호, 작년에 호주 갔다 왔죠.
호주에서 왔죠, 호주. 어, 호주에, 호주에 있다가 귀국해서 오늘 만나서 이렇게 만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양한 워크 정보를 제공하는 곤조티비. 여기 주소, 주소 나가니까 다들 <laughs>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곤조티비 좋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현재 이게 동영상 재생되고 있는 거예요?
저 녹화한 거야, 지금. 찍, 찍은 거야.
아, 하고 있는 거구나.
빨간색. 어. 인스타 워크 삼 인방이 모였습니다. 곤조티비, 용파, 간지. 이렇게 보여. 와, 한국에 온 소감이 어떤가요, 용씨?
아, 미세먼지가 심하네요.
아, 호주는 공기 장난 좋지, 거기는.
거긴 지, 호주는 진짜 좋아요.
진짜 좋지. 근데 호주 살면은 다시 한국 오기 싫지 않아?
네, 저도 다시 가고 싶은데 가서 또 뭐 university나 뭐 그런 데 가서 다시 새 출발할 생각하니까 좀 그래요.
어. 어. 근데 거기 아예 호주에 눌러 살려면 살 수 있어?
너무 네.
어, 음, 근데 보통 해외 살면 또 한국 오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잖아.
어, 그죠.
한국이 낫다.
아, 그 한국 보통 친구들이나 놀거리는 좀 아쉽긴 한데, 네.
그런 거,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유흥문화.
음, 음.
유흥문화 한국이 짱이라며.
따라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돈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가 한국이래.
네.
어.
아,
학교에 워크인은 없어?
한 명도 못 봤어요.
한 명도 없어?
강릉에선 한 번 봤어요. 제 고향이 강릉인데 거기서 알바 잠깐 하는데 갑자기 누가 인사를 하길래 어 누구시죠 하니까 아 인스타 잘 보고 있다고 이거 좀 물어봐도 되냐고 뭐 이것저것 알, 알려주고.
어, 어, 음. 아, 지금 속초 불난 거 피해 없어?
아, 네, 그거 다 진압됐대요. 뭐 아, 맞다.
너네 집 상관없어?
네.
따, 다른 지역이야?
강릉 약간 외곽 지역까지 번지고 거기서 진압돼가지고 아, 다행이더라고요.
음. 음.
어, 이거 진짜 크던데?
어, 간지 수염. 인스타 박용 다들 팔로워 계시죠? 인스타에서 인스타 워크 최고 간지 작살맨. <laughs>
<laughs> 최고가 좀 많은 것 같은데요?
최고.
<laughs>
아니 workwear 좋아하면 다 알잖아. 어, 용팍.
포, 포마드님으로 더.
그러니까 곤조님의 곤조의 데일리룩 아이템을 하나하나 소개해 보십시오.
아, 아, 저는 일단 이, 예, 모자는 그 프릴러스고 머플러는 토이즈 맥코이, 그다음 아우, 아우터 리얼 맥코이, 에, 에이트 자켓 안에 안에도 리맥이고 이제 바지는 일사칠.
그 유튜브 하듯이 말 잘하잖아. 하면 되지 뭐. 음. 음. 리얼메코 에이투 자켓. 음.
원래 다른 거 입으려고 했는데 약간 또 오늘 엔라인 <laughs> 두 분 오시니까 그냥 약간 리스펙 느낌으로.
아, 네, 저런
<laughs>
이렇게 워크 좋아하면 바지는 일사칠은 다 인정하더라고.
예. 아, 이거는 그냥
바지 엘라코.
진짜 뭐랑도 잘 어울려가지고.
예, 그냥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저는 약간 밀리터리랑 섞어 입는 걸 좋아해서 약간 이렇게
음.
아, 모자 멋있네요, 진짜.
예, 아, 모자 모자 예, 핏이 괜찮더라고요.
어, 모자도 이쁘다. 어.
<laughs> 이게 이렇게 쉽게 보통 가스켓이 약간 이런 게 많잖아요. 근데 이제 되게 이게 말랑, 예, 말랑말랑하거든요.
네. 아, 이게 구부러지는 아 머리도 되게 작으셔가지고.
그거 되게 좋더라고요.
용팍의 데일리룩.
저도 저는 뭐 전부 다 엘라코고요.
안경, 안경 리맥이지?
아니, 안경은 아니요, 그 아메리칸 옵티컬 빈티지 거기에 틴트 렌즈 넣어가지고.
아닌가? 어, 빈티지 아미커. 모자는 엘라코, 유딜리티켓. 자켓.
엘- 아 재작년 시즌인가 발- 발매된 거가 그 예전 아 이름이 있었는데 스포츠 자켓은 아니고
음. 이거 뭐지? 까먹었어? 이렇게 보면 있어요. 이거 뭐야? 어, 엘라코네.
네 스포츠 자켓은 아닌데 아, 드리즐러 자켓, 드리즐러 자켓 맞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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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언제 샀어 이거?
드리즐러 자켓. 그리고 드레스 셔츠랑. 이거 작년 초에 샀을 거예요.
음,
봄에 자주.
작년 초 한, 네, 한국 왔을 때 산 것 같아요 아마도.
음.
바지는 브라운 샴브레이.
엘라코 브라운 샴브레이.
네.
어, 난 각이,
그 신발. <laughs>
어, 칼 각이 장난 아니더라.
각이 그냥.
남자는 각이죠.
네.
어, 신발 뭐지?
신발 알든 캡토 부츠. 근데 카프, 카프예요.
어, 알든 캡토 카프.
코도반 아니고.
음.
옛날에 블프 세일 때 좀 조금 저렴한 가격에 산.
자, 이제 밥을 먹고 홍대, 아니 홍대래. 여기 홍대 맞지?
네.
홍대 빈티지 샵 오픈한다 해서 가고 있습니다.
러스트식이라는 곳인데
러스트식? 새로, 새로 오픈하는 거래.
액세서리도 있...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오픈 행사 열 시까지인가 한다고 해서.
아, 홍대 빈티지샵 이름이 뭐라 했지?
러스트식?
러스트식 오픈 행사가 있어서 한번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인분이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놀러 오라고.
아, 진짜요?
네.
아, 네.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어, 느낌이네.
한 잔씩 혹시 괜찮은?
뭐, 원래 먹어.
네.
응.
네네.
감사합니다.
맥주 한 잔씩.
어, 저희 피자 이거 하나씩 오늘 드리는 건데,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오늘 오- 오늘 오프닝 있었나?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픈한 거예요?
저 가오픈을 삼월 십팔 일 날 했는데 이 주 동안 이제 열어놓고 있다 오늘 정식 오픈.
네. 빈티지 샵.
네, 타투 아이템은
그 아이템들은 다 어디서?
빈티지랑 타투랑 그림 판매랑 이런 것들 막 다 하는
네,
아, 타투도 하시는 거예요?
네, 다.
저, 저 공간에서 이제 타투하고 여기서 이제 빈티지.
지금 저, 저 공간에 맥주랑 피자 놔둬놔서.
어, 빈티지 파티에 이렇게 피자까지 준비, 피자와 맥주도 받았습니다.
어, 네네네네. 그리고 지금 그림이랑 빈티지 이렇게 같이 하는
어, 여기 괜찮네.
욕망에
음.
그 동생은 지금
미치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러스트식
저 그거
네네네.
빈티지 샵.
하고 있어요. 산업체. 나이 엄청 어리거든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빈티지랑 그림 판매도 하고 이런
아니 그때 당시에 스물한 살인가
아니요, 나이 그 뻥이에요.
공간이라고 보시면.
지금 스물한 살이에요.
근데 처음 오시는 분 위치 찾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여기 맞나?
제가 이제 열여덟 살 때
여기 있으려나?
네.
처음
주택가 있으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많이 보고
음.
미성년자 일을 하다 보니까
찾아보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음.
손님도 받다 보니까
네?
네, 잘 찾아보셨네요.
제가 겨우 찾아왔어요.
<laughs> 되게 숨, 숨겨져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위치가 처음 오면 힘들 것 같아.
자, 홍대 빈티지샵 러스티식 오픈 파티에 왔습니다. 이 빈티지샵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만 좀 해보세요.
이 샵이요?
네, 이 샵에 대해서.
어, 저희는 이제 미국이랑 유럽 쪽 빈티지를 취급하고 있고, 이제 의류는 그렇고 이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음.
네, 저는 이제
호기라고 타투이스트
아, 타투이스트.
네네 타투랑 이제
제가 하는 일이 있는
타투이스트.
그림 다 작업실이랑 다 같이 쓰고 있어요.
상태에서 거기 갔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아요.
타투 하실 분이 여기 와서 타투 받으면 되는 거고.
헤어든 뭐 타투든
타투 방이 따로 있나요?
어, 네, 타투 공간이 따로.
한, 하는 게 있는 상태에서 워킹을 가면은 진짜 찰떡궁합이에요.
아, 여기서 타투하면 되고. 인테리어가 아기자기하고 되게 멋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좀 돈도 많이 벌고 경력도.
잠깐만요. 이런 반지도 하나 해야 되나? 이런 반지도 악세사리, 액세서리가 없어가지고. 반지 십삼만 원, 십오만 원.
불렀는데 마침 와 오셔가지고 드디어 아, 같이 오셨구나.
지금 나오고 있고
액세서리 직접 디자인.
예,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네이티브 인디언 스타일 컨셉으로 지금 세공 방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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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브랜드라서.
용이도 반지 있냐?
아니요.
없어?
반지 사다가 자꾸 잘 잃어버려가지고.
음. 하여튼 여러분 빈티지에 관심 있으시면 홍대 이름 뭐였죠?
러스트식.
아, 이름이 어려워.
아, 네.
<laughs> 러스티 식스, 러스티 식스, 러스티 식스.
러스트식. 네. 식.
홍보는 홈페이지는 없는 거죠?
홈페이지는 아직 없는데 그냥 인스타로 하고 있고 홈페이지 이제 곧 만들 예정.
인스타로만. 인스타 주소 여기 올라가니까 팔로우 해주시고 다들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쿨민 검색, 쿨민.
아, 유튜브 미라지 키카 검색하세요.
쿨민 검색. <laughs>
뭔가 되게 일본 일본 이름 같은.
<laughs> 아, 저 이름에서 받침만 뺀 거라서 작가 이름이에요.
미라.
저 그림, 그림 해가지고.
아, 그 채널 홍보 한번 해주세요.
미라지 키카요?
네, 홍보 채널 어떤 채널인지 소개와.
아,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 작가 키카입니다.
음, 그림 작가?
네.
아, 작가분이시네요.
네.
아, 그림을 유튜브 영상으로 소개.
아, 유튜브는 그냥 취미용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그 길고양이.
네. 어, 어. 길고양이. 그 유튜브에서 뭐 검색하면 돼요?
저도 미라지 키카요. <laughs>
미라지키카? 어렵다. 미라지키카. 맞죠? 미라지키카.
신기루 김강입니다.
어, 그림 작가님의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우, 깐지. 깐지걸. 머리 색깔 예술.
내일 염색합니다.
갈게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샵이 되게 아기자기하고 깔끔하고 조명이 레드 조명에 상당히 멋있는 샵입니다. 갈게요.
가시나요?
네.
수고하세요. 네.
네, 다시 채널 소개, 채널 소개.
미라지 키카.
미라지키카.
인스타 미라지 키카.
미라지키카. <laughs> 알겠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하세요.
자, 용이는 용이 여기 홍대에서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술 한잔 한다고 합니다.
오늘 재밌는 시간.
술 먹고 클럽 출동.
출동, 아 출동이 <laughs> 어감이 <laughs> 빨리 가야 될 것 같은.
어, 어. 인사 한번 해줘.
아 오늘 재밌는 시간, 형님들과 재밌는 시간 보냈고요.
음.
조만간 바버샵 가는 걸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어, 바버샵 기대해 주십시오. 바이바이 가자. 자, 곤조티비 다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이제 작별 인사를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저희 쿨민 형님 처음 뵀는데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도 또 기회가 되면은 또 불러주시면 제가 또 재밌게 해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음. 네. 다들 곤조티비 구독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음. 들어가.
네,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어, 아. 동족들의 만남, 용이와 곤조님 만났는데요. 다들 곤조티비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 앞으로 저의 그 오늘 데님 수사 오늘.